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조텍의 RTX 2080Ti 두 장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래픽카드 두 개를 연결시켜서 성능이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 그리고 가용성은 어느 정도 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먼저 그래픽카드부터 볼까요? 네, 조텍의 RTX 2080 Ti입니다. 네, 와, 멋지게 생겼어요. 뒤에 backplate도 금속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조텍의 로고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 보면은 부스트라고 해서 이렇게 칩 같은 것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네, 팬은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하얀색으로 된 부분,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도 빛이 들어와서 튜닝도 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아주 큰 히트 파이프가 들어가 있고 여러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냉각핀도 꽤 큰 게 들어가 있고 내부가 좀 꽉 차 있다 보니까 좀 많이 무거워요. 뭐 옛날에 아주 큰 그래픽카드 보고 뭐 벽돌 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뭐 얘는 진짜 던지면 사람 맞으면 다칠 수 있을 정도로 엄청 묵직합니다. 제가 이거를 두 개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조텍의 RTX 2080 Ti를 두 개를 연결시켰습니다. 근데 NVLink를 지금 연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그래픽카드만 사용해서 먼저 테스트할 거예요. 그래픽카드가 두 장이 잘려 있지만 실제로는 상단에 있는 그래픽카드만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싱글로 사용할 때 성능을 먼저 볼게요. 작업관리자를 보면 RTX 2080 Ti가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GPU 0, 네, 이 첫 번째 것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만 이렇게 부하가 걸리는 게 보여요. 3D마크 테스트 해봤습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 기준으로 그래픽 점수는 32,297점이 나옵니다. 점수가 조금 낮게 나오긴 했지만 제가 운영체제를 아주 클린하게 설치하고 다시 테스트하면 한 35,000점 정도가 나올 것 같긴 해요. 그러면 그래픽카드를 두 개 묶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는 그래픽카드를 두 개를 사용해 볼 겁니다. NVLink 브릿지를 연결시키면은 그래픽카드 두 개를 한 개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묶은 다음에 작업관리자를 보면은 이렇게 링크 0 이렇게 해서 한 개로 묶인 게 보이는데요. 만약에 묶이지 않으면 엔비디아 제어판 설정에서 SLI 설정에서 성능 극대화로 연결시키면은 두 개를 한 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두 개가 한 개처럼 동작을 해요. 이 상태로 3D마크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테스트하는 중에도 느껴지는 거지만 성능이 좀 올라갔다는 느낌? 프레임 좀 잘 나온다는 느낌 듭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를 보면 그래픽 점수가 48,540점이 나옵니다. 대략 계산하면은 그래픽카드 두 개니까 한 개당 3만점씩 계산해보면 6만점 나오면 좋겠는데 실제로는 그만큼 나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래픽카드 두 개라고 해서 곱하기 2배 성능이 되는 건 아니고 대략 한 1.5배 정도 성능이 나옵니다. 오버워치 게임을 이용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픽은 최상으로 놓고요. 제 모니터는 32인치의 QHD 그리고 165Hz를 지원하는 모니터입니다.
그래픽카드를 싱글로 사용할 때는 프레임이 130에서 140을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었고요. 프레임이 상황에 따라서 좀 drop이 생긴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충분한 속도를 나와주는 걸 볼 수 있었지만 그래도 프레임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었고요. 그래픽카드를 두 장을 묶어서 사용할 경우에는 프레임이 175 정도가 나왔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프레임이 drop이 되지 않고요. 항상 일정하게 프레임이 잘 나와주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픽카드를 두 개를 묶어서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픽 옵션은 가장 높은 옵션으로 선택했고요. All Ultra에 그리고 렌더링 사이즈도 120으로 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프레임이 말도 안되게 떨어지네요. 이상하게 그래픽카드를 두 개 묶었으면 성능이 더 나와야 될 텐데 실제로는 성능이 좀 안 나와요. 오히려 싱글 그래픽카드로 사용한 것보다 프레임이 좀 더 안 나오는 느낌도 듭니다. 제가 원래 사용하던 그래픽카드도 All Ultra 옵션에서 보통은 110에서 120 프레임 정도는 나와줬거든요. 물론 144Hz까지는 안 올라가지만 지금 프레임 보면 88에서 97, 100 요 정도가 겨우 나와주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이유를 살펴보면 그래픽카드를 두 개를 한 개로 묶었지만 실제로는 그래픽카드 한 개만 열심히 일을 하고 한 개는 거의 놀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가 생기는 게 배틀그라운드 게임은 SLI를 지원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픽카드를 두 개 묶는다고 하더라도 성능이 더 올라가지는 않는 거죠. 그래서 그래픽카드를 두 개 묶으면 무조건 그래픽 성능이 높아진다라고 얘기하기 좀 애매한 게 그래픽카드도 지원해야 되지만 게임도 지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배틀그라운드에서는 크게 효용을 느낄 수가 없어요. 오히려 한 개 사용하는 게 성능이 더 잘 나올 수도 있습니다. 동영상 편집 작업할 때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좀 더 끌어올려서 사용할 수 있는지 테스트 해봤습니다. 그런데 좀 아쉽지만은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중에서 SLI를 지원하거나 그래픽카드를 묶어서 성능을 높이는 기능을 활용하는 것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도비 프리미어도 그렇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모바비 비디오 에디터도 마찬가지고 제가 여러가지 사용하는 툴을 좀 띄어서 테스트 해봤는데 전부 다 그래픽카드 첫 번째 부분에만 부하가 걸리고 그래픽카드 두 장을 같이 활용은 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성능이 더 올라가지는 않았습니다. 두 개 그래픽카드를 묶어서 사용할 때 전력 소모량도 좀 궁금하시죠? 제가 두 개 그래픽카드를 묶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일반적인 상황, 그러니까 지금 부하를 그렇게 걸진 않았습니다. 부하를 걸지 않았을 때 전력 소모량은 115, 110W 이 정도가 보여요. 120W 이렇게 좀 넘어가기도 하고요. 근데 평상시에 제 전력 소모량은 한 90, 100 이 정도 됩니다. 조금 더 아래로 떨어질 때도 있고요. 근데 두 개를 묶으니까 좀 평상시보다는 전력 소모량이 조금 더 높아지긴 합니다. 오버워치 게임을 하면서 전력 소모량도 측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버워치 게임을 하면서 전력 소모량을 보니까 480, 500W까지도 올라가기도 하고요.
거의 한 490에서 500W 이 정도 전력 소모량이 나오네요. 물론 그래픽카드 두 개의 전력 소모량 더하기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CPU나 메모리 여러 개의 장치들이 사용하는 전력 소모량은 모두 합산한 값이긴 합니다. 실제로 두 개의 그래픽카드를 묶어서 사용해 봤는데요. 두 개의 그래픽카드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이나 게임 같은 경우에는 성능이 확실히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원하지 않는 프로그램이나 게임이 좀 더 많은 게 좀 아쉽기는 해요. 그리고 참고로 같은 그래픽카드, 그러니까 같은 칩셋 그래픽카드끼리는 NVLink를 이용하거나 SLI를 이용해서 같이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참고하실 점은 그래픽카드 측면 폭이 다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한 개의 그래픽카드는 측면 폭이 좀 좁고 한 개 카드는 만약 측면 폭이 좀 넓다면, 이게 ZOTAC 그래픽카드는 폭이 좀 넓거든요. 근데 좀 좁은 그래픽카드랑 묶으면은 브릿지가 애초에 맞지를 않아요. 서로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실제 사용해보니까 재밌는 경험이긴 하네요. 성능이 좀 더 높아지는 거를 확실히 좀 경험할 수 있었고, 안 되는 것도 많이 발견해서 조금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2080Ti 같은 경우에 한 개 그래픽카드만 사용해도 워낙 성능이 월등한 그래픽카드이기 때문에 고성능의 게임이나 작업 같은 거 하실 분들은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자신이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두 개 그래픽카드 지원한다, 그렇다면은 한번 두 개의 그래픽카드를 묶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셨던 분들 참고되셨길 바라고요. 혹시라도 질문사항 있으면 많이 남겨주세요. 댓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